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와! 와!
생일 축하합니다.
그러니까 고맙다 얘들아. 와! 콧물이야 뭐야.
잘 떼고 드세요. 아니 저희 주방의 화력이 너무 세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게 이게 이제 쳐지는데 자꾸?
여기 너무 무거워서 그런가? 가운데가?
아니, 받침대가 없어서.
뭐야?
지금 근데 진짜 잘 나와.
나를 찍는 가이오.
아, 근데 진짜 잘 나와.
그래? 고기를 찍는 나를 찍는 가이오. 와, 감사합니다. 어, 근데 약간 자연광 잘 받네. 그치? 예쁘다. 제일 예쁘다. 그건 또 맞지? 어, 그게 더 위험해. 그게 더 위험해.
진짜 진짜 귀여운 거 알려줄까?
뭐?
별 원두 여기 스티커 붙여줘.
헐, 그러면 다른 데만 하나 있으면 다른 스티커인가?
모르지.
헐, 이거 뽑으면 그건가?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수의 생일 축하합니다.
안 더워?
나 필름도 안
이거 빨리 먹어. 응. 누구 먹어 한번 얘기해봐. 네 거 아니야.
왜 히드 마지막에 갱생했잖아.
우리 거 아니야.
제작진 거겠지.
아, 왜 그러냐.
드디어 저의 생일날이 돌아왔습니다. 본가에 왔기 때문에 쫑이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쫑이야. 뭐해 거기서? 거기서 뭐해?
저는 호락호락하지 않은 주인이기 때문에 꺼내주지 않습니다. 과연 쫑이는 혼자서 방탈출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인지. 나름 자기 딴에 머리를 굴려보고 있네요. 매번 이렇게 강하게 키우기 때문에 저는 항상 쫑이에게 눈으로 욕을 먹습니다.
오이? 나왔네?
생일인 당일에는 재현이랑 만나기로 했는데요. 주말 동안에 짐이 두 배로 늘어버려가지고 일단 서울역에 짐을 넣고 그리고 디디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장 줄리앙 전시는 지금 현재 연장 전시 중이고요. 일월 이십사일까지 한다고 하네요. 입구부터 그림이 되게 비비드한 컬러와 되게 귀엽게 배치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들어가면 스케치 노트도 볼 수가 있고 영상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어의 실사판이 있는데 실사판은 좀 징그러운 것 같아요. 별로였어요. 그리고 굿즈들이 생각보다 되게 예쁘고 유니크해서 다 털어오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안 파는 굿즈들이 더 많더라고요.
헐. 까놀레
그래서 저는 엽서 세 장과 배지를 사서 나왔습니다.
음. 재현이가 준 유럽에서 온 건너 건너 물 건너. 아이고. 이거 맛있겠다. 오징어 텐동은.
유튜버 같아요.
음, 너무 맛있어. 진짜 단호박 튀김이 너무 좋아.
나 진짜 일주일 내내 빨간 것만 먹다가
어. 그럼 음식은 좀 괜찮았어? 입에 맞았어?
런던이 진짜 먹을 게 없었고 거기에 피시앤칩스만 유명한 줄 알 것 같아.
아, 다른 게 진짜?
햄버거, 어, 햄버거 같은 거밖에 없어. 그러니까 음식 종류가 없어.
아, 어, 그럼 엄청 니, 니글거렸겠는데?
응. 그래서 둘째 날부터 한식 갔, 한식집 갔어.
한식집 이, 있긴 했어?
어, 응. 근데 이탈리아부터 살쪘어. 음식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음, 어, 다행이다, 그래도. 젤라또 먹었어, 젤라또?
어, 매일 먹었지. 와, 진짜 그 뭐라 해야 되지? 토마토 치즈, 막 파슬리, 올리브 이런 게 너무 달라.
음.
맛이. 국물이 근데 너무 먹고 싶었어가지고
아, 그치, 맞아. 그런 데 가면 진짜 국물 김치찌개 이런 거 엄청 당긴다더라.
오자마자 마라탕 먹었잖아.
마라탕 심지어 한국 음식 아니대요. <laughs> 비행기랑 숙소는 다 끊어놨어.
아, 혼자가? 아, 어디로?
내 버킷리스트 해외여행 혼자 가는 거.
어디로? 어디로?
그 후쿠오카랑 후쿠오카 갔다가 근데 그 카고시마라고 약간 소도시? 화산이 유명한데 거기 사람 좀 조, 조용하다 그래가지고 거기 가고 싶어 거기까지.
어, 아, 개부럽다.
그러니까 약간 그 명분이 없으면 내가 몸이 너무 편해서 못 그만둘 것 같은 거야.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물론 아직 정확하게 내가 무슨 일을 할지는 완벽하게 정하지 못했지만
일단 갔다 오면
근데 뭔가 이때가 아니면 혼자서 해외 못 갈 것 같다는 생각이 갑자기 든 거야.
어, 맞아, 맞아. 아, 근데 너무 잘했어. 나도 유럽 갔다 오니까 뭔가, 아, 그냥 젊을 때 몇 개월 그냥 뭐 뒤처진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이런 거 갔다 오는 게 제일 기억에 남는 거구나.
맞아, 맞아.
잘못 고치신 것 같은데.
프랑스 하나 달라 그래.
생일 축하합니다.
와,
생일 축하합니다.
와.
사랑하는 대디두.
맞춤형인가요? <laughs> 탈출, 탈출.
가장 큰 건 지수 드시고.
아, 근데 바질 진짜 낭낭하다.
저는 대박이에요. 이런 걸 찍어줘.
바질이 진짜 낭낭해요.
제 옷에서 딴 단추입니다.
재현이 단추.
이런 거 한번 확대해줘야지.
여기서 따버렸어요.
안에 뭐가 나와요.
오, 아까 그 버터? 가염 버터. 맞아, 이 안에 가염 버터가 콕콕 박혀 있다고 합니다.
일단 여기까지만 자를게요.
아, 기가 막히게, 기가 막힌 이것도 선정.
프랑스 갔다 와놓고서는 프랑스 전통빵 한국에서 처음 봐요?
프랑스에 없었나요?
<laughs> 네, 없어. 이분들 의심가는데? 한 번도 이런 모양을 본 적이 없는데.
네, 이 치즈케이크 찐이라고요. 개맛있네.
손이 탔어요.
전 원래 검해요. <laughs>
보이시나요? 커리큘럼이 일월에 시작하는 것 같더라고. 사실 나도 제대로 찾아봐야 돼.
아, 일단 쉬어.
지금 살짝 현실 부정 중이야, 아직.
그럼, 그럼.
머리가 다 안 왔거든.
부정해도 돼. 시차 적응할 때까지 부정해도 돼.
어, 일부러 시차 적응 안 하는 걸 수도.
몸에서 꺼져래. 저희의 취향 색깔이 이렇게 다릅니다. 컬러풀,
심플.
통일색. <laughs> Simple is best. 그리고 스마트폰 아저씨.
아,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
맞아, 여기? 맞나요? 이 길이 맞나요? 내가 아는 이 길이.
그래도 그냥 내려가는 길이 있는 거야?
이, 근데 여기에 뭔가 길이 있는 거 보니까 아, 아, 아 있어 있어?
아, 저기 있다. 있어요.
아, 돌담길?
어. 돌담. 언제 담이 되었어. <laughs>
<laughs> 돌다리, 돌다리.
거꾸로 보면 담이긴 하지.
아이고.
아, 귀여워.
막혀, 막혀서 지금 그거 한다.
유턴, 유턴.
귀여워.
귀여워.
어디로 가야 돼?
<laughs> 아, 막혔습니다.
다시 엄마랑
오, 오, 올라갔어. 뭐야? 뭐야, 잘 다니잖아. 야, 야, 점프해야 돼. 아, 너 잘하는데, 근데? 야, 근데 얘 두고 가면 어떡해.
얘가 더 어른인데? 저, 저, 색 완전하게 자식이거든.
유유이, 유유이 갔어.
뭐야? 이, 이, 이 기회에 가출.
가출. 야, 너도 좀 가봐. 뭐야?
그러고 이렇게 한번 헹궈.
오.
이 잔을 계속 쓰는 거야.
아, 이 하나로?
그래서 마시고 이걸로 헹구고 이렇게 하면 되고.
아,
어, 너가 먹고 싶은 어, 가격 잘 보고.
맥주를 골라? 우와, 근데 치즈가 엄청 많이 올라가 있어.
감튀 괜찮았어, 여기.
아무 맛이 안 나요.
그 전시 진짜 오랜만에 왔어.
어, 나 너무 좋았어, 생각보다.
응. 기대를 안 했어, 그런가 봐.
귀엽다.
아, 응, 안 돼, 돌아가. 귀엽다, 근데. 얘는.
감사합니다. 이 주 동안에 업로드가 없었던 이유는 나중에 나오겠지만 몸의 피로도랑 스트레스가 좀 높게 나오는 바람에 한 주는 안정화를 위해 좀 쉬었습니다. 또 한 주는 다래끼 때문에 못 오게 되어버렸네요. 다음 영상은 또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반반? 아, 이렇게, 이렇게?
응, 지금 우리 반반이야.
맛있겠다. 저 진짜 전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번 주는 내가 너무 나태했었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그렇다기엔 너무 많았는데.
헤이즐넛 소금 유자.